야, 일단 정산되고 있거든? 우리 은공을 사야 되잖아.
자, 은공 얼마 찰까? 2억쯤 하자.
근데 우리가 캠페인을 마저 하려면은 이거 다 팔아야 돼.
맞아.
깔끔하게.
팔아, 싹 다, 싹 다 팔아버려.
미련을 두지 말자. 어.
야, 강사 너무 안 팔린다. 너무 비싸게 올렸어.
그런가?
그래, 좀 싸게 싸게 올려드려야지. 그래 사람들이 사지.
아, 수수료가 엄청난데, 근데?
그러니까 너무 너무 화끈하지 못해. 이거 구매하는 거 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구매하시는 건데 맞죠? 시청자분들이 구매하는 거잖아요.
아닐 수도 있잖아.
시청자분들이 구매 안 하시나? 아, 그런 의미 없고 시청자분들이
그 오토가 살 수도 있어.
그치.
전처럼.
응.
너 저때 사재기 당했잖아.
맞아. 아, 오토가 사더라고요. 프로그램을 돌려가지고.
<laughs> 야, 그럼 이렇게 하자.
뭐.
그 거래를 하자. 1대1 거래를. 그거 개인 상점을 피자.
자, 여기 1400에 올려놨어요. 84레벨. 여기 해임다리입니다. 여기 판데모니엄, 여기 공간이 노상. 거래에서 1590만원짜리를 190만원 싸게 올려놨어요. 아, 오셨네 벌써. 아유 그래요.
오셨어.
예, 사가세요, 사가세요.
<laughs> 어떡해?
다 사가도 돼요. 눈치 볼 거 없어요. 그냥 다 사가셔도 돼요. 사재기해도 됩니다. 곰신님 얼른 클릭해 사. 그렇지. 여기 날라서 오네. 워싱턴님 오세요. 빨리 와. 어디가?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았어, 좋았어.
아, 그래요. 예.
어, 좋았어.
두 개 남았네, 두 개.
오!
그렇지. 감사합니다.
이분 가시면 할까?
안 해. 야.
안 돼.
왜 안 돼?
그 약간 리니지로 따지면 변신 카드랑 똑같아.
아, 밑단빼기?
어.
아, 밑단빼기가 좀 있다고?
어, 어.
자, 제가 먼저 40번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보셨죠? 확률이 이렇게 개쓰레기입니다. 이러면 인생 조지는 거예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어?
야, 본전이다.
어, 본전이네.
이러면. 자, 이제 수진이 차례.
응.
자, 이렇게 해서 수진이는 10개도 못 뽑았어요.
아, 9개 뽑았네.
9개 뽑았네요. 그러니까 형님들 다 똑같아요. 뽀각도 그렇고 금공, 은공 던지기도 그렇고 두세 번 해서 나왔을 때는 그만해야 돼. 뽀각도 마찬가지야. 근데 계속하면 안 좋아요. 계속하면은 무조건 손해봅니다. 무조건 손해봐.
저 금공은 나 좀 줘. 나 쓰게.
왜?
정곤 하나 사야 돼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좀 줘.
안 돼.
왜?
정공 살라고?
어, 육속해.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뭐가 안 돼? 아, 좀 줘. 금공.
아, 뭐 하는 거야? 아유, 하지 마.
알았어, 돈 안 받을게.
아, 내 금공. 아,
아니, 금공 쓸데 없잖아. 너 어디다 쓰게, 이거.
팔아먹게.
나 이거 4천만 원만 가져갈게.
뭐 하는 거야, 수진아.
아, 도핑값만 할게.
에이, 진짜 돈을 왜 가져가?
아니, 도핑값 달라고, 이씨, 도핑값.
아, 씨.
아, 내 돈.
야, 우리 포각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돼?
안 돼! 여러분들 혹시 뭐 도움이 되셨나요? 아이온 하시는 분들? 그 뽀각과 은공 던지기 이 두 개 해봤는데 충분히 참고가 되고 약간 좀 자료로 뭐 잘 좋은 정보가 잘 전달됐습니까? 아, 뭐 말씀하고 뭐 뽀각하자 그래. 어?
은공 던지기는 확실히 아니라는 걸 느끼셨다.
아, 그래요? 아, 그럼 확실히 도움 됐네. 오늘 우리 방송이, 아, 물론 이제 돈을 쓰긴 했지만 우리 아이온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좋은 정보도 드리고 굉장히 뿌듯합니다. 방송하는 입장으로도.
은공 던지기는 하지 말자.
아, 진짜, 예.
됐어, 됐어, 됐어.
아, 뿌듯합니다. 예, 도움이 됐다는 걸 느껴요.
맞아, 맞아.
어디 가니?
아, 뭐 좀 잠깐 보려고.
보기만 해. 사지 말고.
아, 안 사, 안 사. 괜찮은데. 48세대.
아, 뭐 하는 거야?
어?
뭐 하는 건데? 용재가 짱이야.
아니야, 달인이 느낌 온다니까.
이게 짱이라고.
알았어, 그러면, 야, 알았어, 그럼 달인이랑 용재 두 개 해보자.
2,500만원짜리. 한 개 안해.
<laughs>
조용아, 정신 차려. 왜 네가 나한테 하자 그러냐 이거. 어? 뭔데 이거?
뭐야? 2,500에 파네.
어?
야, 빛나는 용재를 2,500에 파네? 야야야야, 잠깐. 왜 그래?
빛나는 거는 해야지. 야, 빛나는 거를, 야, 2,000, 야, 일반도 아니고 빛나는 건데.
아, <laughs> 똑같아, 근데.
자기 거 다 금공이나 도피가 챙겨놨으니 뽀각을 하는 말도 결국 쓴다 수입이래. 맞아?
맞아. 아, 난 금공 챙기면 된 거지. 야, 금공 10개에 7,800만 원이야. 두 개에서 얼마야?
너 이런 식이야?
<laughs> 아니?
이렇게 존나 빨리고 삽니다.
<laughs> 아, 이거 소금이다, 느낌이. 소리가 얄팍해. 소금이야. 아, 파란색이다, 파란색.
파란색. 자, 여기서 개수 8개 이상이면, 아니 6개 이상이면 돼.
두 개. 두 개 봅니다. 한 개 아니면 두 개.
다섯, 야, 5개?
다섯 개?
5개? 자, 하나, 둘, 셋! 73레벨 나이스! 아이, 1000만원 이득이네.
아, 그래도 이득은 이득이지. 이거 뭐야?
아이, 왜 5,500이.
아유, 아유.
아, 무슨 우리가 호구, 내가 호구도 아니고.
아까 네가 봤던 거고.
야야야, 아이, 뒤로 바꿔, 뒤로 바꿔.
아, 자, 자, 자.
아, 뒤로 바꿔.
요것도 한번 보고.
아, 이거 볼 필요도 없어.
아, 왜 클릭이 안 되는 거야, 이 양반.
아이, 볼 필요도 없어. 이미 난 봤어.
뭐를?
딱 느낌 오잖아, 빛나는 거. 무조건 빛나는 거야.
아니.
씨발, 여기 계속 꽂히네 아까부터. 아, 흰색 같다.
아, 파랭이네.
어, 야야야, 팔, 야, 개수 중요해, 개수 중요해. 개씨, 욕 나오네 또.
하나만 더 해볼까? 아까.
아이, 조용아, 너 진짜 미쳤.
야, 잠깐만. 아, 이거 너무 느려.
수연아, 괜히 돈 쓰지 말고 꺼 이제.
어. 어, 그래, 알았어.
어, 끄고 가 이제.
오늘은 뭐가 필요하세요?
아, 그게 아니라 너 이런 거 좀 사놓으려고.
아니, 끄고 가 이제.
어, 알았어. 이거 좀 사놓으려고. 이거 뭐야?
아, 내 거야 방패. 씨발 왜
<laughs>
언제 벗었어 방패. 아, 내 거 방패를 왜?
방패 한번 해보자.
아니야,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아, 너 어차피 게임 안 하잖아, 이거.
아니, 나 이거 해야 한다고.
<laughs> 야, 그러면은 너 방패 저거 버려.
안 돼.
이거 레벨 몇 짜리야?
야, 잠깐만.
네 방패 존나 쓰레기잖아.
야, 걔 씨. 용제 방패가 더 좋은 거잖아.
어.
방패는 쓰레기 타고 있고 용제 방패는 출출하고 있네.
<laughs> 야, 하나 사. 네 거 하나 투자해.
안 해.
왜? 쿨?
이거 뭐냐?
어? 어?
40레벨. 40레벨이네.
아, 40레벨. 저 앞에 봐봐. 오.
45레벨 2700. 싸다.
야, 파티몬 뽑아가면 뭐 나와?